Hi.
걸레를 챙기라니까 수건을 챙겨왔네.
에이치아이. 걸레가 없다, 사무실. 야, 빨간색이 낮에랑 밤에 보면 존나 예쁘더라. 슈퍼커브 빨간색 존나 예쁨.
이거 세차하잖아. 완전 반짝반짝거려.
아, 진짜? 나 이거 달았어. 경보기.
우와. 우와.
아, 여튼, 아, 두 대가 나란히 예쁘네요. 주소 뭐라 그랬지?
용산 더워시.
용산 더워시.
어?
공덕, 공덕이네?
어, 거의 다 왔다.
저거 존나 옛날 커브다. 사이드미러 사각.
뭔가 그냥 시티 같은데?
어?
뭔가 그냥 시티 같아. 뭔가 다른, 느낌이 다르지?
엔진 원래 오십짜리인데 막 백십으로 바꾸고 막 이렇게 하고.
휠이 확실히 펑크가 굉장히 크다.
응? 근데 저게 그 뭐지, 튜브? 펑크 나고 뭐 저거 한다 하던데. 근데 존나 비싸더라.
그리고 저거 세차하는 거 존나 귀찮아, 씨발.
칫솔 같은 거 들고 다녀야 되는 거 아니야?
아, 저거 정지선 잡는 거 레전드네.
잡힌 거야?
어. 어, 일로, 일로 대라고, 이지랄.
아, 잘 지켜라, 정비서.
아, 이 공덕 쪽이 이쪽이 빡세.
으.
거기서 봐라, 뭐, 존나 편하. 내일 이어폰 자기, 자기 했잖아.
돈 좀 들어오면.
얼마 안 한다.
어?
얼마 안 한다.
얼마가 없다.
어질어질하다.
어젠가 계산해봤거든? 미수금 사천오백만 원이다.
아, 맛있는 것도 사주라.
칠만, 칠만 원 남아있는데, 통장에. 신용카드 아니었으면은 진작 파산했을걸.
폰 빼고.
핸드폰 빼고, 유에스비 막고, 시트도 뗄까? 뒤에 거?
해도 되고 안 해도 되고, 그건 네 자유.
아, 이것도 어차피 방수일라나?
근데 가죽은 물 안 묻는 게 좋지?
A 시트도 가죽 아니야?
근데 이건 어쩔 수 없잖아.
바퀴에 똥 묻었나봐.
그거 뭐지?
안 빠진다. 껌인가? 어? 껌이네. 그냥 붙어 있어라. 신문물. 우! 나도 쏴볼래.
바지에 다 묻어. <laughs> 바지에 다 묻어. <laughs>
이래 기다리면 된다, 이가?
어.
이거 맞나?
네가 너무 가까이 쌌다.
아, 그... 올리는 중. 어, 내 마우라에 기스 있음. 언제 생겼지?
돌 아니가 돌.
돌이라고?
돌 아니 지나가면 돌 부딪혀 죽겠단 말이야.
그런가?
이렇게 많이 났다.
꼬독꼬독하게 해주이소.
내 몸도 이렇게 깨끗하게 안 씻을 것 같은데 오토바이를 이렇게 꼼꼼히 닦아줘야 되네. 아, 여기도 기스 있네. 이런 게 돌 같은 거 맞은 건가? 세차하면서 이렇게 기스를 찾네. 아, 힘들어. 예. 깔끔하노.